밟아버리겠습니다. 와! 큐! 코들 안녕! 오늘은 신랑 들리게 내가 몰카 계획을 짤 거야. 내가 다 들리게, 신랑 귀에 다 들리게 몰카를 짤 거야. 그러면 신랑이 어떤 반응을 하는지 보자고요. 알겠죠? 신랑 오늘 잠을 못 자게 해버릴 거예요. 꽉 시끄럽게 막 고무줄을 확 해가지고. 알겠죠? 신랑이 퇴근을 하고 오잖아요. 그러면 제가 몰카를 시작할게요. 오늘은 제가 무슨 몰카를 할 거냐면요, 우리 남편을 이걸로 고무줄 긴 거 이걸로요 목에다 걸고 땡기는 몰카를 할 거예요. 땡기는 몰카. 보셨죠? 엄청 길어요.
뭘 하는 거야, 뭘.
아니, 아무것도 안 해. 얼른 자.
뭘 뭐 땡긴다고.
아니, 얼른 자.
난 잘라 그러는데.
아, 자라고.
어쩌려고 뭐 땡긴다고.
빨리 좀 자. 나 뭐 할 거 있어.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아직도 안 자고 그래. 제가 이게 엄청 길어요. 엄청. 근데 신랑은 이거를 목에다 걸고 땡기는 몰카예요. 땡기는 몰카. 하나, 봐봐요.
뭘 목에다 걸고 땡긴다는 게 뭘.
셋.
씨, 씨, 진짜.
아이씨, 아이씨, 빨리 자라고 좀. 나 뭐 할 게 있다고. 자기가 자야지만 내가 하고 저기 하지.
잘라 그랬는데 뭐 땡긴다며.
안 땡겨. 뭘 땡겨 이 밤에. 땡길 게 있어?
나 자는데 뭘 했다 보면 큰일 날 줄 알아.
아씨, 진짜 깨 잘하니까 깨 저기 하고 있어. 씨. 진짜 왕짜증 나네 씨. 오늘
나 자니까.
지금 제가 보니까 푹 자고 있어요. 땡기면
아니, 뭐 하려고.
아, 빨리 자라고 좀. 아우 씨, 안 자고 그래 씨.
씨, 뭘 가지고 씨, 그렇게 와가지고.
아우 씨, 안 자. 아, 좀 기는 거 이거야 또. 아우 아우.
아니, 뭘 그렇게 가지고 왔다 기안 가리켜.
아이, 어여 자. 좀 뭘 좀 하게. 아, 참 나온 말 안 듣네.
진짜 열받기 싫어.
날 잡으려 했는 게?
잡긴 뭘 잡어 요새. 우리 신랑이 지금 자요. 잠들었거든요. 예.
자기 뭘 자?
아, 쉽게 안 자네 진짜. 빨리 자라고 좀 뭘 좀 한다고. 아우 씨, 짜증나 죽겠네 진짜. 아, 왜 그렇게 피곤하다면서. 오자마자 피곤하다면서 안 자냐. 아유 씨, 내가 좀 뭘 좀 하려면. 아유 씨, 진짜 짜증나.
뭘 해?
아유 짜증나. 아유, 제가 불을 끄고 올게요. 잘 자라고.
아, 그 길은 불을 왜 꺼? 이거 키라 빨리. 빨리 키라.
아, 왜 안 자냐고.
아니 얼른 키라 빨리.
아니 자라고 좀. 깨 승질나게 만드네. 나 뭐 좀 하려면.
아니 얼른 빨리 키라. 아, 나 이게 지금 뭐 이게 저 뭐.
아유 씨. 아우, 좀 자라래도 안 자네요. 아유 참, 언제나 자나. 아, 좀 기다려보세요. 참 피곤하네. 피곤하네. 아, 잠이 들었어요. 잠이. 오늘 물을 갖다 착착 끓이고 올게요.
아이씨, 이거 뭐 하는겨?
어? 안 잤어? 아, 왜 안 자냐고. 나 뭐 하려고 그랬더니.
아이 어디다 갖다 물을 이게 씨, 뭐 이게 뿌리라고 그러겨 물을.
물 없는데?
그래서 물 안 뿌린다 그러면 그좀 뭐 이게 그쭉 나오는
물 없는데? 고무줄인데? 고무줄?
가만히라도 저기
가만히 놔두지. 그 등치 큰 거를 내가 어떻게 저기 하라고. 등치 큰 거 못 들어 내가. 아유, 또 잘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. 아유, 너무 힘들어요. 안 자요. 잠기는 밝아요.
앉을 수도 있고 잘 수도 있고 그런데 왜 그 물을 갖다 붓는다 넌 뭘 고무줄을 갖다
얼른 자. 시끄럽게 하지 말고 좀. 다 뭐 좀 하고 저기 하게. 아, 진짜 깨 안 자고 그러네. 자기야, 자.
앉아
아휴, 참. 빨리 자라니까 왜 안 자고 그러는지 모르겠네 진짜. 아유, 씨. 에이씨, 뭐, 뭘 좀 하려면 안 되네. 뭘 좀 하려면. 요새 말을 안 들어요 도대체가.
앉아.
안 잔대요. 아? <laughs> 참, 제가 이번에는 안 되겠어요. 그래서 제가 저 이불을 확 걷어가지고 찬물을 그냥 확 뿌릴 거예요. 진짜지. 아우 진짜 왜 안 자고 저러는지 모르겠네. 아우 이불을 왜 말어? 어? 아 이불을 왜 마냐고 도대체가. 어?
아, 입으로 확 거둔다는데 씨, 안 거.
아휴, 왜 안 자지 도대체가. 빨리 좀 자라고 좀. 이불을 돌돌 말지 말고. 도대체가 안 되겠어요. 오늘 저녁에는 아무리 재우려고 그래도 안 되고. 아우 씨, 왜 이렇게 말을 안 듣는지 오늘 저녁에는. 가서 이불을 확 걷고 확 밟아버리고 도망칠 거예요. 도망. 알겠죠?
뭐를 이게 뭐 밟는다는 게 뭐를 밟어?
아, 또 안 자고 이러네.
뭘 밟냐고 씨.
아우 씨, 짜증나게 씨. 진짜 안 자네. 아우, 왜 안 자? 빨리 자. 왜 자꾸 일어나고 그래? 아유 짜증나 씨. 아유 이제 푹 자는 것 같아요. 가서 확 밟아버리겠습니다. 와!
어우, 저 씨. 아우, 저 우리가 확. 아, 왜 남차한테 조, 그, 그런지 모르겠네. 아, 뭐 밟는다 하면 씨, 날 밟는다 해놓고 왜 나가? 뭘 한참 놀래, 깜짝 놀래가지고, 씨, 아이고, 나, 가지고 일어났더니, 씨.